왜 이렇게 잠을 자도 피곤할까요? 아무리 자도 개운하지 않다면 멜라토닌 부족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한 수면 호르몬이 아니라 몸의 회복 리듬을 조절하는 생체 시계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많거나 밤마다 스마트폰을 오래 본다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 결과 밤이 와도 뇌는 여전히 낮이라고 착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잠들기 한두 시간 전에 조명을 낮추고 스마트폰은 멀리하세요. 그리고 멜라토닌, 마그네슘, L-테아닌과 같은 수면 보조 영양소를 함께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몸이 조금씩 자연스러운 회복 리듬을 되찾기 시작할 거예요. 옛 어른들의 말씀대로 잠이 그야말로 보약입니다. 하루 1분, 건강의 승리를 만드는 시간. 오늘도 건승하세요.